계속해서 인터뷰인 시간입니다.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관심과 배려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은 충남사회서비스원 김영옥 원장을 모시고 청소년들이 미래의 주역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지 들어보겠습니다. 김선욱 기자입니다.
충남사회서비스원 김영옥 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충남사회서비스원장 김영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나왔으니까 충남사회서비스원 어떤 기관인지 소개 한번 해주시죠.
충남사회서비스원은 충남 도민의 삶의 질 향상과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설립된 충청남도 출자 출연기관입니다.
네. 네.
공공기관으로서 복지, 돌봄, 청소년, 여성, 가족, 정책 연구 등 다양한 분야에서 공공성과 전문성을 갖춘 사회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충남사회서비스원에서 보니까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그리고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두 기관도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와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는 청소년의 상담, 긴급 개입, 진로 프로그램까지 청소년에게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는 종합 지원 플랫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좀 더 세분화해서 말씀드리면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유기 청소년의 상담, 복지, 보호를 지원하며 학교 밖 청소년센터는 학교 밖 청소년의 학업, 진로, 취업 지원을 통해 자신의 진로를 구체화하고 자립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아, 원장님께서는 오랜 공직 경험을 갖고 계십니다. 최근에는 천안 동남구청장을 끝으로 공직 생활을 마무리하셨는데 음. 이런 공직 경험이 아, 충남사회서비스원 원장으로서 어, 학교 밖 청소년들을 지원하고 이끄는데 좀 도움이 되고 계신가요?
아, 예. <laughs> 충, 아, 저는 동남구청장이기 이전에 저는 삼십이 년 동안 사회복지직으로 천안시에서 일한 사회복지사입니다.
네. 네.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일한 경험이 이곳 충남사회서비스원에서 다양한 사회서비스를 제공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예를 들면 한부모 가족 상담을 오랫동안 했었는데 그곳에는 늘 청소년에 관련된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 청소년 상담센터와 학교 밖 지원센터를 운영하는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특히 지역사회 네트워크를 활용하고 다양한 기관과 협업했던 그런 경험이 학교 밖 청소년들에게 필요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어, 많은 자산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최근에 추진되고 있는 청소년 상담 복지센터 그리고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사업들 중에서 좀 몇 가지들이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있어요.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대표적으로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상담이 가능한 청소년 전화 일삼팔팔 사업, 그리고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청소년을 위한 사회 심리적 외상 지원 사업, 자살, 자해 등 청소년이 종합 심리 진단 및 집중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인터넷이나 스마트폰 중독으로 어려움을 겪는 청소년을 위해서 디지털 미디어 피해 청소년 회복 지원 사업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예.
무엇보다도 학교 밖 그 청소년들을 위한 충남만의 특화 사업으로는 학교 밖 청소년을 위한 세상 소통 카드를 지원하고 있, 있고 드론 파일럿 양성 과정 및 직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이 있으며 학교 밖 청소년을 위한 해외 어학연수 사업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쭉 보니까 우리 어, 큰 길 프로그램이라 그래서 우리 청소년들 해외 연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고 또 특징이 어떤 건지도 함께 소개해 주시죠.
네. 큰길 프로그램을 올해 구월 이일부터 시월 일일까지 한 달 동안 필리핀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일대일 수업과 그룹 수업을 병행하는 집중 영어 학습과 더불어서 호텔 현장에서 직장 체험, 현지 청소년과 문화 교류 및 협력, 그리고 스포츠 활동, 주말 봉사까지 포함된 그런 종합적인 프로그램입니다.
예. 예.
또한 연수 중에는 어, 생활 규칙과 상벌제도 운영, 건강 체크를 수시로 병행하고 이십사 시간 비상연락망을 구축하여 안전에 문제가 없도록 운영하기 위해 준비 단계부터 지금 철저를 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무엇보다도 이 모든 과정을 충남사회서비스원과 충청남도 학교 밖 청소년센터가 직접 기획하고 관리하기 때문에 청소년들이 영어뿐만 아니라 글로벌 감수성을 키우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아마 하게 될 그런 프로그램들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자, 앞으로 우리 충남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에서 가고자 하는 방향성 그리고 그를 통해서 어떤 비전을 주고 싶은지 소개 좀 한번 해주시죠.
어, 앞으로 중점 추진 방향은 학교 밖 청소년의 어떤 개개인의 특성을 그렇게 반영한 맞춤형 지원을 더욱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기존의 전문 직업훈련 과정과 인턴십, 직장 체험 프로그램 운영에서 한 차원 업그레이드하여 디지털 역량 강화 교육과 어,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확대하여 학교 밖 청소년들이 주체적인 삶을 설계할 수 있도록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 우리 그 청소년들 잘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리 도민들이 어떤 역할이 필요한지 말씀 좀 해주시죠.
학교 밖 청소년들을 바라보는 시각에 선입견을 버리고 비난이나 편견이 아닌 관심과 격려로 다가가 주실 때 학교 밖 청소년들이 더욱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역사회의 모든 일원이 손에 손을 잡고 함께한다면 학교 밖 청소년들이 급변하는 사회 환경 속에서 주체적으로 미래를 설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원장님, 오늘 뵈면서 우리 청소년들이 정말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